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남탓 말고 팀탓 말고 실수해도 이해해주며 즐겜 해봅시다. 화이팅! 오케이! 지면 레이나 탓. 아, 음, 오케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Nice! 오케이, 핑스컷. 자, 레이즈 따라갑니다. 레이즈 피 별로 없죠? 오케이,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소바, 소바! 와, 소바 nice! 오케이, good, good, good. 레이즈는 제가 스킨 예쁜 거 드릴게요. 에, 에, 아, 기본 스킨 주기. 너무 이뻐, 봐봐. 아, 봐봐. 만족하시네요. 피닉스 카! 좋았어. 가자! 왼쪽! 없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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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킬조이. 우리 고인물 제트님 믿습니다! 과연 우리의 짱짱. 와, 역시 에이스 제트님. 우리의 일 등 에이스 Radiant급 실력 제트님. 아, nice. 어, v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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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nt다 vent. Nice! 헤드 맞아버리기. 궁극기 쓴 제트 아, 잘라버리기. 아이고, 사 대 영으로 이기겠는데? 아, 좋네 이거. 대박이야. 이거 carry를 너무 시게 받아. 이거 제트님이 완전 이거 케이티엑스를 태워주고 있어. 아, 좋습니다. 가자. 아, 나 왜 칼 들었냐? 아, 아! 하지만 이거 어차피 이겼어. 우리는 네 명이나 살아있다고. 상대는 두 명밖에 없지만 우린 네 명이 살아있어. 마지막 킬조이. 킬조이. 어, 안돼. Nice. 킬조이 자르고. 아니 아니 안 죽었구나. 킬조이 거기 있어요. 오른쪽에 있을 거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오른쪽. 아, nice! 승리. 사 대 영으로 승리 좋았습니다.
그지?
수고하셨습니다. Nice. 아, 내가 일 등이다. 아,
와우, 일 등.
분발하세요. 지금 제트님이 꼴등이시네 이거.
정말,
제트님 다음에 세이즈님. 오케이, 분발.
정말 대단한 일 등이다.
아, 저도, 아, 저도 잘하는 거 알아요. 아, 이 놀라운 반응들. 오케이, 일 등 보여줍니다.
실력 보여주나?
아군이
아니, 뭐, 물고문 당해? <laughs>
아, 오케이, 한 명 남았다. 자신감 있게 들어가자.
다 죽여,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아! B에 있다.
Last B, last B, last B, last B.
제트가 간다. 제트가 간다. 상대 레이나 긴장해라. 우리 제트가 간다. Wow, nice. 와, 방금 개쩔었다 진짜. 와, 방금 레전드였다. 아, 뭐야 쟤는 또. 네, 핀 쏩니다. 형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Nice. 역시 너무나도 쉽구만. 뭐야 이건. 가려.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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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왜 내게 왜, 왜, 아니 왜 내 스프레이가 왜 뒤로 가냐? 어이없네 이거.
오케이, 부활. 오케이, 레이나. 내가 너 복수를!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이거 아니지! 아, 복수하려고 했는데, 야, 이거 다시 날 또 죽여버리는 건 아니지 않냐, 너무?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와, 진짜, 레이나, 진짜, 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 진짜. 아, 아, 상대 레이나, 나 너무 싫어, 진짜.